샬롬, 오늘은 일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에 앞서 이번 주 암송 말씀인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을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에서 사십칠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을 통해 하나님께서 흩으신 가족을 다시 모으시고 구원의 길을 현실 속에서 이루어 가시는 장면입니다. 요셉은 마침내 형제들에게 자신을 밝히며 그들이 저지른 죄를 붙잡아 정죄하기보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 모든 일이 생명을 살리기 위한 길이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형제들을 용서하고 아버지 야곱과 온 가족을 애굽으로 초청하여 기근의 때에 보호받게 하죠. 이에 야곱은 애굽으로 내려가며 요셉과 재회하는 큰 위로를 얻고 바로 앞에서 하나님께 받은 복을 담대히 빌어줍니다. 그리고 요셉은 지혜롭게 나라의 양식을 관리하여 많은 백성을 살리고 야곱의 가족은 고센 땅에 정착하여 번성의 길을 열게 됩니다. 이 말씀은 사람의 죄와 상처가 깊어도 하나님은 그것을 구원의 통로로 바꾸시며 용서와 회개를 통해 언약의 가정을 다시 세우시는 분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요셉은 드디어 자신이 누구인지 형들에게 밝힙니다. 사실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서 절대적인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과거를 되갚아줄 수도 형들을 무너뜨릴 수도 있는 자리였죠. 그런데 요셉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는 복수가 아니라 위로였습니다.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참으로 놀라운 말입니다. 상처를 준 사람에게 오히려 상처받은 사람이 그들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붙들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혹시 요셉은 과거를 잊어버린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형들이 자신을 팔았다는 아픈 사실을 분명히 기억합니다. 하지만 요셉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그 사건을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해석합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사람의 악한 의도가 분명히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 악에 지지 않으시고 그 사건을 통과시키며 생명을 살리는 자리로 재배치하셨다는 믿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번 주 우리가 붙들고 있는 말씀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이 실제 삶에서 현실이 되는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억울한 시간, 나만 멈춰 있는 것 같은 공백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쉽게 원망하거나 체념하거나 하죠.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그 상처의 자리에 멈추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상처를 없던 일로 만들지도 않으시고 그 상처의 의미를 바꾸시고 그 상처의 결말을 구원으로 옮겨놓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내 상처를 억지로 미화하거나 원망으로 붙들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아직은 이해가 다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선하십니다. 내 아픈 과거의 이야기를 주님의 구원으로 다시 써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요셉에게 주셨던 그 넉넉한 마음과 회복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상처를 끌고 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의미를 바꾸시는 은혜를 따라 화해와 소망의 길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의 삶에 드리운 상황들을 당장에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재배치하여 우리를 통하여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 잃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나아가 주님 앞에 쓰임받고 모든 삶을 역전시키며 우리 안에 여유로운 마음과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을 믿고 의지하며 달려나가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